천궁신당입니다. 오늘은 2026년 상반기에 우리 1973년 계축생이죠. 우리 이제 54살 되시는 소띠분들 오방 신점 준비해서 왔습니다. 이분들 우리 초록, 파랑, 노랑색이죠. 요거 갖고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 계축생 나는 소띠분들 같은 경우는 2026년도 상반기에 좀 생각이 많아지실 거예요. 고민이 많아지실 거예요. 금전적으로 고민이 많아지실 겁니다. 왜냐? 직장을 이동할까 변동할까, 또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좀 자수성가형들이 많다 보니 나홀로 고민해야 되고 나홀로 판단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기도 하는데 인덕이 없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러나 올해 2026년도 병오년에는 이 소띠분들이 자수성가가 정말 일어나는 시기가 들어왔어요. 그건 뭐냐? 귀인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내 형제일신, 무슨 부모 형제일신에서는 작동을 안 하는데 남들, 타인에 의해서 나 인덕이 없었는데 인덕이 좋아졌네? 인복이 좋아졌네? 인복과 인덕은 틀리기 때문에 뭔가 내가 이제 뿌린 대로 이제 거두나? 이런 시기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2026년도에는 이분들이 금전재물수가 좋아져요. 그러니까 직장을 이동하려고 고민하시면 이동 변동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있는 자리를 좀 지키고 가시는 게 상반기에는 지혜로운 방법이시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금전재물수는 처음에는 답답한 듯 할 수 있어요. 답답하고 뭐가 안 풀어지는 것 같지만 상반기를 그래도 꾹 참고 원래 우직하시다 보니 잘 참고 견디셔야지만 이것들이 나한테 안정적인 재물을 갖다 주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동 변동은 좀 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상반기에는 그 말씀을 드렸듯이 그래야지 재물도 지킬 수 있다. 그래야지 귀인도 지킬 수 있고, 그래야지 나를 지켜보던 사람, 나에게 인복을 주고 인덕을 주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우리 예를 들어 소띠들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저 사람 도와줘야지 했는데 어딜로 이직해버리던가 이사가 버리면 나를 찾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을 완전히 받기 위해서 상반기에는 그 자리에 머무르셔서 좀 답답하시고 생각이 좀 많아지시더라도 우직하게 그 성장만큼 지키셔서 상반기에 인복과 재물복을 다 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분들 가정으로 둘러볼 때는 부부간에 웬만하면은 내가 참아라 소리가 나요. 그리고 부부간에도 어떤 이동 변동을 주지 마십시오. 이별수가 살짝 도래하고 있으니 상반기를 잘 넘어가시면 되니까 참는다고 해서 지는 거 아니고 참는 게 이기는 법이다 생각하시고, 상반기에는 가정 내에서 큰 소리를 내거나 내 의견을 내기보다는 따라주는 위주로 가시고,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음주를 좀 상반기에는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고수가 비치니 그건 좀 하나 조심하고 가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계축생분들 열심히 사시고 우직하게 여태까지 걸어오신 분들 많아요. 그래도 2026년도 상반기를 잘 견디시면 축하받을 일이 많으니까 그걸로 좀 희소식을 삼으시고, 건강으로는 좀 많이 돌보셨으면 좋겠어요. 위장계통이나 혈관계통, 뭐 혈압일 수도 있죠. 그런 기저질환이 있으시면 병원 가서 약도 드시고 좋은 음식도 드시고 운동도 좀 하셔서 관리 부분을 잘 하시면 상반기에 기분 좋게 상반기를 맞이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하셔서 금전수를 상반기에 지키는 법은 뭐다? 내가 있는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유리하다고 일러드리겠습니다. 우리 계축생 소띠분들 같은 경우 25년도에 뭐 소송이 걸려 있거나 문서가 묶여있던 분들은 상반기까지도 조금 답답할 수는 있지만 내가 좀 참고, 그러니까 지금은 새로 뭔가 소송을 하거나 작년에 걸려있는 거는 상관은 없어요. 근데 2026년도에 새로운 소송을 하거나 소송을 걸지는 말아라. 상반기에는. 그냥 진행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으니 그냥 갖고 가시고, 상반기에는 어떤 변화, 변수를 주시면 위험하겠다. 내가 손해를 보겠다. 그런 운수가 뜨니 상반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자중하셔라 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때는 어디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압력이라던가, 왜 사람이 누가 나한테 시비를 걸었어. 기관이나 뭐 개인적으로, 아니면 뭐 돈을 못 받았어. 내가 어디 기관에 신고할 거야? 뭐 어디 소송할 거야? 따지러 갈 거야? 이걸 자제하십시오. 상반기에는 그냥 내가 생각을 많이 하고 내 안에서 자중을 하셔야지만 이것들을 지키고 가거든요. 그리고 직장 내에서도 어떤 인간 간의 트러블이나 인간 간의 스트레스를 참으셔야지만 또 이게 알아서 전화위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꼭 유념하셔서, 원래 우직하게 참지만 아, 나 더 이상 못 참겠네? 아, 참는 길에 좀 더 참아보십시오. 분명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영업하고 발에 역마가 있는 분들 있어요. 돌아다니시면서 영업하시는 분들, 뭐 전화로 영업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되려 좋습니다. 2026년도에 상반기에 봄 시즌에 음력 2월, 3월, 4월까지 계약이 활발히 진행되니 그럴 때는 추진을 좀 잘하셔서 자신감 있게 움직임을 동서남북 중앙으로 열심히 발빠르게 돌아다니십시오. 그러면 내가 찾아 먹을 금전이 많이 생기고 찾아올 사람도 많다, 날 도와줄 사람이 많다, 그렇게 보이시니까 발빠르게 움직이시는 게 좋겠습니다.